유튜브 구독 좀 해주세요.
없나? 오, 반가, 반가. 아, 코에 너무 기름이 낀다. 휴지 없나? 한솔아, 파우더 없어? 언니 화장품 좀. 아, 지금 친척네 와가지고 밥 먹고 잠깐 켰어요. 아, 코에 기름이. 반가, 반가. 지금 우리 집이 아니라, 친척네 집. 지금 친척네 이사 와가지고, 집들이 그냥 놀러 왔어요. 아, 조명이 아니고, 형광등인데? 형광등. 여기, 큰이모네 집인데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저런 등으로 했다고. 누나 발 한 번만 보여주세요. 뭐야, 나 모바일 방송인데 발을 보여달래. 나 양말 신었거든? 양말 신었는데? 발, 이거, 발. <laughs> 나 파우더 좀 줘. 코만 좀 씻게. 개기름이 흘러 보여.
파우더?
코만, 어. 야, 여기 니네 조명 좋다. 겁나 잘 나오는데? 사촌 동생이 폐인이라 별로 나오고 싶어 하지 않아. <laughs> 바지만 출연. <laughs> 바지만 출연. 아니면 기름종이?
이거 기름종이 파우더.
아, 너무 코에 개기름이 흐르니까 파우더만 톡톡톡. 오늘 화장을 안 해가지고 친척네 와서도 방송을 짧게 해주는 센스. 아, 사랑님 반갑습니다. 온달님 나 보고 싶다 그러더니 온달님 왜 안 들어와? <laughs> 오늘은 그냥 티셔츠에다가 청바지 입었어요. 하나 짧게만 얼굴만 한번 보여줘. <laughs> 힘들어, 힘들어. 힘들어, 지금. 너무 초췌하다고 저만 할게요. <laughs> 저번에 합동방송했던 우리 사촌동생 조카를 꼬셔봤는데 출연 거부. 그냥 이 사촌 오빠네 집에 지금 놀러 온 거예요. 응. 한솔이네 아빠. 아이고, 아이고. 아, 힘들어. 옷 너무 이쁘다. 아, 웃는 거 너무 이쁘다고? 흐흐흐흐. 아, 더워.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더워? 막 지금 더워 죽을 것 같아. 사골님 반가워요. 제가 오늘 방송을 못해서 잠깐 켰어요. 아, 근데 모바일로 방송하니까 이렇게 주름이, 어? 여긴 저희 집이 아니라 친척네 집입니다. 송지효 닮으셨어요. 화장을 안 해서 그런가? 사랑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<laughs> 데브케이님 반가워요. 사랑님, 우와, 이쁘니. 이거를 잠깐만 어떻게, 어디다 놓고 이렇게 해야 되나? 여기다 놓고, 여기다 놓고, 아! 떨어뜨렸어. 이거를 이렇게 베개에다 놓고, 아, 괜히 쓸데없는 짓 하다가 떨어뜨렸어. 잠깐만. 이거를 여기다가, 베개에다가 놓고, 좀 밖에서 어른 술 마시고 있는데, <laughs> 우리 아빠 목소리 막 들리고. 저 인천에서 한나님 봤어요. 나 인천에 간 적 없는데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를 뭐 이렇게 세우고, 이렇게 이상하게 나온다. 이상하게 나온다. 슉. 못생기게 나온다, 이렇게 하니까. 아, 힘들어. 90년대 화질이다. 이게 모바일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. 친척이랑 방구 텄나요? 뭐 그런 걸 굳이. <laughs> 황당하다. 어이없다. <laughs> 얘랑 나랑 방구를 왜 터야 되는데. <laughs> 방구가 나와야지 뭘 방구 치지. 지금 고기랑 매운탕 먹었어요. 그리고 이제 술 먹기 전에, 이제 술 먹으면 방송 못할 것 같아가지고 잠깐 켜서 잠깐. 근데 지금, 아, 나 내 거 찍고 있는 거야? <laughs> 이러고, 내 사촌 언니 이러고 있다, 막 이러고. 아, 참, 내가 지금 매우 피곤해, 지금. 그래서, 우리 한소리는 출연하기 힘들 것 같아요. 뒷모습만 출연하는 걸로. 자, 저번에, 저, 뭐지, 작년, 언제지? 1주년 때 잠깐 우리 집 왔던 애예요.
내가 근데 사람들이 다 되게 너 보고 싶어 했는데 오늘 왜 이렇게 초췌한 거야? <laughs> 예, 애가 지금 전화 와가지고 피곤한가 봐요. 너무 시체인가? <laughs> 이게 뭐, 너무하대.
너무해.
지금 한솔이 방이 이사 와가지고 정리가 덜 됐어요. 아, 예. 귀요미 한솔 좀 보여주세요. 얘 지금 오늘 귀요미 아닌데? <laughs> 이렇다니까 지금. 교복만 보여줄게, 교복만. <laughs> 교복만 보여줄게. 얘가 지금 방송 출연할 얼굴이 아니야. 뭔가 더 친숙하고, <laughs> 뭔가 되게 친숙하대. 딱히 할 말이 없네. 오늘은 그냥 친척들 왔으니까 방송 못하는 걸로. 예, 여기서 자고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방송 못하는 걸로. 뒷모습만 봤는데 다 본 느낌이야. <laughs> 뒷모습만 봐, 뒷모습만. 아, 덥다. 얘 이게 새 교복이야? 얘네? 대박. 새 교복. 윗도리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래도. 교복. 아, 이게 언제적 입었던 교복인가. 아무튼 오늘은 방송 못한 거 이걸로 그냥 때려 때우는 걸로. 교복 방송 가나요? 아, 내가 이거 왜 입어. <laughs> 갖다 대기만 해줄게. 짜자잔.
교복 입으면 이렇게 되는데.
<laughs> 짜자잔. <laughs> 로엘님이 졸 못생겼다. 죽을래? <laughs> 거울 봐라. 어? 아, 근데 오늘 화장을 안 해서 좀 초췌하긴 하다. 방송을 할 줄은 몰랐네. 아이고, 미안, 미안, 미안. 떨어졌어. 아무튼 오늘은, 예, 그냥 여기서 끝내고요. 어차피 한솔이랑 동반 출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빨리 끝내는 걸로. 침대 한번 누워줄까? 아, 이거 이상해. 또 이상해. 예, 내일 방송 때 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막, 모바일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오늘은 방송 못하니까 이렇게 인사하는 걸로. 안녕. 아, 핸드폰 화질 너무 안 좋죠? 50%라. 빠이빠이.